안녕하세요. 저 라이프트럭티비는 여러분의 행복과 안전을 생각하면서 열심히 잘 달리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 출발합니다. 짱! 자, 이번 영상은 복덩이 야간에 영상을 켰습니다. 현재 시간은 오후 여섯 시 오 분 돼 가는데요. 지금 여기는 어디나 하면은 바지락 칼국수, 콩감자탕, 숙이네 식당 앞입니다. 지금 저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복덩아, 좀 쉬고 있어라. 밥 먹고 올게. 여기 제육볶음 맛있게 해주거든요. 어. 집 지키냐? 집 지키냐 너? <laughs> 찍어빈다. <laughs> 예. 아, 감사합니다. 고구마를 삶아갖고 뜨끈뜨끈하다고. 어두워져 가지고 영상을, 예, 감사합니다. 영상을 안 열라 하다가 영상 열었습니다. 자, 제육볶음 나왔고요. 반찬, 상추. 맛있습니다. 이게 제육볶음. 수저가 여기 있구나. 이번 영상도 야간 영상으로 돌아가야 되겠는데요. 이거 먹고 수색 물류창고 내일 아홉 시 반 작업으로 가야 됩니다. 오늘 이층 물류창고 세 시 차가 와가지고 하차해주고 조금 쉬었다가 저녁 시간 돼갖고 왔습니다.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일곱 시, 일곱 시 넘어서 가면은 차 안 밀리는데 조금 밀려도 그리 많이는 안 밀리더라고. 지금 여섯 시 십 분이니까 밥 먹고 천천히 가면 되겠네. 아이고, 맛있게 먹은 제육볶음 클리어. 자, 여섯 시 삼십 분인데 살살 갈까요? 한 삼십 분 빠른데 살살 갑시다. 예, 잘 먹었습니다. 예. 니 아직도 여기 앉아있나? 이 추워갖고 여 밖에 안으로 들어와 있는 모양인데 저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나? 내 주인 아줌마가 안에 못 들어오게 하는가 봐. 추워놓으니까 저 아직. 자, 제육볶음 맛있게 한 그릇 먹고 갑니다. 복덩아, 수색물류창고까지 슬슬 가자구나. 가서 갖다 대놓고 푹 자야지. 아, 아, 아.
자, 수색물류창고까지 백십이 킬로미터, 여덟 시 이십이 분 도착 예정. 현재 시간은 여섯 시 삼십팔 분. 이거는 내가 볼 때 서여주 아이씨 올려갖고 고속도로로 가라는 거고, 지금 이 시간에는 고속도로 가는 것보다 저 성남 모란시장을 해가지고 청담대교 건너가지고 그래 가는 게 낫더라고요. 뭐 시간은 비슷하게 걸리는데 고속도로비가 일단 안 나가니까 길도 가깝고 길이 한 십몇 킬로 가까워요. 그래서 저녁에는 모란시장 성남으로 해갖고 청담대교 건너가 가는 게 낫더라고요. 그래서 야간 영상을 안 켤라다가 영상 켰습니다. 일단 뭐 시내로 좀 들어가니까 저 앞에 가서 유턴 해가지고 다시 이천 쪽으로 들어가다가 고속화도로 타고 그래 가겠습니다.
삼 점 이 킬로미터 앞 서여주 아이씨까지 직진입니다.
자, 차 돌렸고요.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차 돌리니까 구십오 킬로미터로 바뀌죠. 그 킬로수 차이가 백십이 킬로미터에서 구십오 킬로미터로 줄어들었어요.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시간은 여덟 시 이십육 분.
삼백 미터 앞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삼 차로를 이용하세요.
자, 수색물창까지 가면서, 어, 쭉 담아보겠습니다. 코스는 고속화도로 타고 광주 태전리 지나가지고 대원 제이씨에서 내려가지고 삼 번 국도 갈아타고, 어, 성남시내 쪽으로 들어가가지고 성남시내에서 쭉 서울 청담대교 쪽으로 들어가서 강변북로 타고 가양대교 북단에서 내려가지고 수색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잠시 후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일 교차로에서 여섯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삼백 미터 앞 육 이 교차로 쪽
자, 고속화도로 진입합니다. 성남 방면 좌측으로 직진하면은 이천 시내 쪽으로 들어가고요.
이번 주도 일을 많이 못 해가지고 야간 영상으로 돌렸습니다. 양해 바라고요. 쭉 달리겠습니다. 자, 쭉 달려서 백마터널 앞에 왔습니다. 자, 이 터널 빠져나가면은 광주 태전리입니다. 백마터널 진입. 교통량은 좀 많네요. 자, 백마터널 진출해가지고 태전리 왔습니다. 참 태전리 여기도 추억이 있는 데죠. 저 좌측에 저 멀리 저 불빛이 있는 데가 경기도 오포인데, 오포, 광주 오포. 저기 롯데 칠성 한참 실어 나를 때 십일 톤 카고 들어갈 때 태전리 여기가 이렇게 발전이 안 됐었는데 그때는 완전 시골인데 산이고, 항상 저 양재동, 인천, 안산 뭐 이런 데서 이제 하차하고 롯데 칠성 오포 저기 롯데 칠성실로 올 때 이쪽으로 저 삼분국도 성, 성남 지나가 갈마터널 넘어와 가지고 오포 가고 그랬는데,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때는 이런 아파트 단지 이런 게 하나도 없었어요. 완전히 뭐 허벌판이고, 요 아파트 들었을 때도 아파트 붐이 일어나가지고 서울 사는 사람들이 이쪽으로도 많이 분양을 받으러 왔어요. 왜냐면 서울에는 비싸서 못 사고 분양권도 없고 이래가지고 이런 데는 그래도 분양권이 좀 남아있고 이래가지고 서울 사람들이 이쪽으로 많이 분양받아 왔어요. 그때 내가 이쪽으로 침실로 다니면서 그 소문을 많이 들었었지, 그때 당시. 근데 저는 그때 뭐 나이도 어리고 하니까 아파트 돈이 없지, 아파트 살 돈이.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장수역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laughs> 자, 대원 분기점 왔습니다. 성남 방면으로 삼 번 국도 갈아타겠습니다. 날씨가 추워져서 그런지 확실히 차들이 많이 안 나와서 그런지 교통량은 확실히 많이 없네요. 안 밀리고 쭉쭉쭉 왔네요. 전에 여름, 여름이나 그때, 그때는 이 시간에 오면은 막 밀려가지고 쫄쫄쫄 따라왔는데, 아무래도 그때는 해가 기니까 좀 그래서 그런지 지금 빨리 어두워지니까 사람들이 빨리빨리 집에 퇴근해서 그런지 차는 좀 확실히 없네요.
자, 삼 번 국도 왔습니다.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여수대로 교차로 성남 시내 쪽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들어가면 바로 모란시장이에요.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오백 미터 앞 모란 사거리에서 분당 수서로 방면 좌회전입니다.
성남 여기는 아주 옛날에 트럭 운전 처음 할 때, 팔 톤 트럭 할 때 냉동 싣고, 냉동 싣고 성남에 요 상공단 저 안에 들어가면 냉동 창고 큰 게 두 개인가 있거든. 거기 많이 왔어요. 동태, 동태 싣고. 참 모란시장 사거리 완전히 그냥 번쩍번쩍번쩍하네. 야, 맹문 진사갈비. 야, 차 댈 데 있으면은 맹문 진사갈비 저 가서 저녁 먹고 왔다는데 차 댈 데가 없으니 뭐. 신호 바뀌었다. 다음 신호에서 좌회전하면 됩니다.
삼백 미터 앞 모란 사거리에서 분당 수서로 방면 좌회전입니다.
여기는 뭐 사고가 있었나? 경찰차하고 트럭하고 버스하고 뭐 사고가 있었는가 본데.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여기서 좌회전.
오백 미터 앞 탄천 아이씨에서 수서 방면 오른쪽 분당 수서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파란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삼백 미터 앞 탄천 아이씨에서 수서 방면 오른쪽 분당 수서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파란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서울 수서 방향으로 갈아타겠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분당 수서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파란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여기도 고속화 도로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십삼 점 이 킬로미터 청담대교 부근까지 직진합니다.
자, 고속화 도로 본선 진입했습니다. 얘는 이 차선이 안전해요. 삼 차선은 우측으로 빠지는 차들이 줄을 쫙 서가지고 안 가요, 안 가. 자, 청담대교까지 쭉 달리겠습니다. 우측으로 빠지는 차들이 쫙 서가 있죠. 아, 롯데타워 야간 조명 한번 봐야 되는데, 와, 오늘은 불빛이 그렇게 환하지가 않네. 여기. 여기가 제일 viewpoint네. 여기. 여기 지나면은 이제 안 보여요. 여기서부터는 차가 밀려버리네요. 자, 강남 청담동을 한눈에 바라보이는 viewpoint로 왔습니다. 저 야구장은 불이 꺼져 가지고 암흑이네, 암흑. <laughs> 여름에는 저 막 야간 경기하고 이러면 막 불이 흔한데. 자, 한강과 청담대교를 한눈에 바라보는 viewpoint 왔습니다. 저 교각 있는 다리가 청담대교입니다.
일 킬로미터
조명 비추니까 진짜 야간에 오니까 보긴 좋네.
성수대교 방면 왼쪽 초록색 차선으로
자, 청담대교 올라탔습니다. 야간 조명으로 그냥 이번 영상은 끝내버리죠.
청담대교 부근에서
<laughs> 한강 유람선 타는 데인가 봐.
왼쪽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선착장, 카페, 뻔하네.
진행입니다.
야간에는, 야간에는 이렇게 오면은 길도 가깝고 고속비도 안 들어가요. 근데 낮에는, 아침이나 낮에는 일로 오면은 시간이 엄청 걸려버려요. 저 아까 성남에서 그 오는 그 길이 그냥 주차장이거든, 주차장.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찍 올 때는 고속도로로, 고속도로 와가지고 강변북로 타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강변북로도 예상보다 조금 안 막히고 쭉쭉쭉 빠지네요. 좋아요, 좋아요. 자, 용산 전자상가 빠지는 원효대교 아래 왔습니다. 저 우측으로 저로 들어가면은 전자상가, 용산 전자상가가 얼마나 유명하나 하면은
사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엔비디아 회장 젠슨 황 회장이 젊었을 때 용산 전자상가 와서 그 뭐 부품 사고 뭐 같은 거 가고 이랬다고 그 이야기 들었거든요. 그때 당시는 용산 전자상가가 엄청난 부흥을 일으키고 우리도 전자상가 저게 컨테이너 싣고 많이 왔거든. 저 안에 저 시간쯤이라 저 새벽에 들어가야 돼.
팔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전자상가 저 짐 실으면 아침 되면 못 들어가고 새벽에 밤에 들어가서 하차 버득하고 나와본다 아닙니까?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지금도 한 번씩 가끔 들어갈걸요. 컨테이너 트럭들 운송사가 그쪽 계약된 운송사들은 차들 저 안에 들어갈걸요. 많이 싣고 다녔다 참. 저도 새벽에 막 와가지고 새벽에 하차하고 나가고. 엔비디아 참 세계적인 세계적인 기업으로 가는데 그렇게 오래도 안 걸리면서 기술이 참 대단해 대단해. 젠슨 황 그런 그 회장 한 사람이 인류를 엄청나게 먹여 살, 먹여 살리는 겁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그 애플, 애플 회장, 아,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 양반하고 완전히 바, 바꿔버렸지. 인류 문명을 완전히. 컴퓨터가 손 안에 왔으니까. 애플 회장 이름 이제 생각나네. 스티브 잡스. <laughs> 와, 딱 갑자기 그 잡스 회장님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자, 서강대교 아래 통과합니다. 참 그 회장도 안타까워. 이래 세상을 많이 바꿔놓고 좀 오래 살면 되는데 너무 일찍 갔어요. 그죠? 인명은 제천이라 누구도 막지 못하는 게 운명 아니겠습니까?
버스 타이어는 다시 고무 타이어. 케이티에스에서 여덟 시를 알리고
자, 여의도 빌딩숲 야간 조명 한번 구경합시다. 잠깐. 하하하. 그래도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최고의 금융 허브죠. <laughs> 자, 가양대교 북단 아이씨 왔습니다. 자, 수색 방면으로 빠지겠습니다.
잠시 후 초록색 차선으로 진입하세요.
방방방방 바바방 바바방. 참 친근합니다. 이제 이 도로가. <laughs> 일주일에 계속 오니까 아, 참
이 킬로미터 수색교 앞에서 왼쪽 도로에서 오십 미터 앞 좌회전.
눈 감고도 찾아갈 정도입니다. 이제. 자, 수색교 위에 왔습니다.
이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참 또 영원한 짐은 없다고 수색 물류 창고 이 짐이 또 다른 운송사로 넘어가면 한참 동안 못 오다가 오면 참 옛날에 수색 물류 창고 엄청 다녔다 하면서 또 이야기하면서 오겠죠. 이 영원한 물량이라는 게 없거든요. 우리 문막에 케이씨씨 그렇게 오래 실어 나르다가 한 방에 날아가잖아요. 십, 하여튼 거의 십, 한 오 년, 육 년 시, 실었을 거야 아마 문막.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참 이제는 문막계 가고 수색물류 창고가 지금 계속 오게 되네요. 자, 버스 종점 돌아서 와가지고 입구 왔습니다. 입구 진입합니다.
도착지 안전하게 도착했습니다. 내일 아홉 시 반 차라 첫 차, 첫 차일 것 같은데 도크 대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수용차 옆에 도크 여기 대겠습니다. 자, 됐어. 바로 대졌나? 오, 잘 대졌네요. 좋아요, 좋아요. 자, 복덩아, 수색 물창고 도착지 온다. 고생했다. 야간에 푹 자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실어주면은 또 사부도 국제여객터미널 야적장으로 부지런히 내려가자구나. 자, 이번 영상 아, 야간 영상인데요. 아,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자, 오늘 밤부터 날씨가 상당히 추워진다는데요. 여러분 어, 안전운행 하시고요. 건강 조심하시기 바라면서 어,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하하하.